당신이 조용히 당신의 삶을 살고 있는데 문득 어떤 사람의 이미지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순간이 있죠? 맞아요. 왜 그런지 이해하기도 전에 이미 그 사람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한 겁니다. 마음을 억지로 다른 곳으로 돌리려 해도 소용없어요. 생각은 늘 그에게로 돌아오니까요. 그러니 이번엔 다르게 해봅시다. 심호흡을 하고 지금 바로 그 사람을 생각하세요. 당신이 느끼는 감정만 관찰하세요. 아무 말도 할 필요 없어요. 그저 그 생각이 오게 두세요. 사실 그 생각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없다면 당신은 그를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것이 간절함이든 호기심이든 서운함이든 그리움이든 욕망이든 혼란이든 무언가가 존재합니다. 당신을 그 남자와 연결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연결이 일어날 때 우리의 마음은 이해하려고 해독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도 나를 생각할까? 나를 좋아할까? 나를 그리워할까? 아니면 그냥 자기 삶을 살고 있을까? 그리고 이때부터 의문의 폭풍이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경 쓸 때 우리는 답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우리에게 그 답을 미리 주지 않아요. 삶은 우리에게 그가 당신을 사랑해요 또는 포기해요, 그 길은 아니에요 라고 문자를 보내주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신호, 행동, 대화, 기억들을 읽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종종 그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길을 잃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당신에게 다른 것을 주고 싶어요. 명확함을 주고 싶어요. 아무도 감히 말하지 못했지만 당신이 들을 자격이 있는 진실을 말해주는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당신은 사랑 안에서 안정감을 느낄 자격이 있고 욕망의 대상이 되고 선택받고 소중히 여겨질 자격이 있으니까요. 단지 그에게 편리할 때뿐만 아니라 언제나요. 그리고 이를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방금 당신의 마음을 스쳐 지나간 그 남자의 삶에서 당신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것을 이해하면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태도가 바뀌고 에너지가 바뀌며 사랑이 당신을 아프게 하는 대신 좋게 만들 것입니다. 만약 이 주제가 당신의 마음을 진정으로 움직이고 저와 함께 이 이야기를 계속 해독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당신이 상호적인 사랑을 살 준비가 되었다고 우주에 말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모든 것이 그에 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무엇을 느끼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 무엇을 하거나 하지 않는지에 대해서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훨씬 더 큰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강하게 우리 마음에 들어올 때 단순히 마음만 관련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에너지입니다. 우주는 거울처럼 작동합니다. 당신이 느끼고 주의를 집중하는 모든 것이 어떤 식으로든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당신을 감정적으로 흔들 때 이 에너지는 끈을 만듭니다. 당신이 잊으려고 노력할 때도 그 생각이 계속 고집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것이 반드시 그가 당신의 인생의 사랑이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이 연결이 당신 안에 무언가를 활성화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일 수도 있고, 욕망일 수도 있고, 애정 결핍일 수도 있고, 집착일 수도 있고, 아직 닫아야 할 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당신의 에너지가 말 없이도 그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불안할 때 그는 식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우선시할 때 그는 다가옵니다. 잃을까봐 두려워할 때 당신은 부족함을 전달합니다. 당신이 안정감을 발산할 때 당신은 가치를 전달합니다. 남자는 합리적으로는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여성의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에너지는 단 하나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에게 진심으로 무언가를 느끼고 있을까? 그리고 바로 이 답이 거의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신호, 몸짓, 세부 사항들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거의 불법적인 전자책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금지된 매뉴얼 O Manual Prohibido는 유부남에게도 효과가 있을 정도로 강력한 유혹 기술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최악은 그들이 저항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모든 남자가 당신을 쫓아오게 만들고 관심을 구걸하게 하며 심지어 다른 사람과 있을 때도 당신을 생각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힘을 갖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 매뉴얼을 펼친 후에는 당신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링크는 댓글에 있습니다. 당신이 한 남자에게 매우 의미 있는 존재일 때 그는 당신을 절대 완전히 어둠 속에 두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는 말하지 않을 수도 있고 용기가 없을 수도 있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를 수도 있지만 그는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아주 사소한 세부 사항에도 주의를 기울이고 당신의 방식, 기분, 당신이 좋아하는 것과 당신을 괴롭히는 것을 관찰합니다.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하게 말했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그는 때때로 사소한 이야기로 당신에게 메시지를 보내서 당신을 가까이에 두려고 합니다. 그는 당신이 잘 도착했는지 괜찮은지 당신이 사라졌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는 신경 씁니다. 남자들은 감정에 대해 말하는 것은 어려워하지만 행동을 통해 드러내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가 좋아하면 시간을 냅니다. 그는 피곤하고 바쁘고 수천 가지 걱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중요하다면 그는 나타납니다. 그는 다른 남자들이 당신에 대해 뭐라고 말하는지 주의 깊게 듣고 당신의 사진에 좋아요를 누르는 사람들을 알아차리며 조용한 질투를 느끼고 숨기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당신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만 동시에 너무 많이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접근과 신중함 사이에 오고감이 존재합니다. 그는 당신을 원하지만 자신이 당신을 얼마나 원하는지 당신이 알게 될까봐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점은 당신이 매우 의미 있는 존재일 때 그는 당신을 존중하며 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설명 없이 사라지지 않고 고의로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지 않으며 당신의 감정을 가지고 장난치지 않습니다. 그는 가장 단순한 메시지에서도 배려를 보여줍니다. 진실은 당신이 그의 마음속에서 소중할 때 그는 당신을 잃을 가능성에 대해 걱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모든 남자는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느낍니다. 하지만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일찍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투자하지 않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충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이 단순히 진정한 것을 제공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관심을 좋아하고 욕망의 대상이 되는 것을 좋아하지만 되돌려주는 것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유명한 밀고 당기기입니다. 그는 지루할 때 나타나고 당신이 감정적으로 얽히기 시작하면 사라집니다. 그는 말을 잘하지만 행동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다가가는 것을 좋아하지만 거의 진정으로 당신을 찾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을 칭찬하지만 구체적인 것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을 거의 상태로 둡니다. 거의 관계, 거의 약속, 거의 우선순위. 그리고 최악의 부분은 이러한 역동성이 당신의 자존감을 깎아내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마침내 선택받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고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처음부터 선택받았어야 하는데 말이죠. 남자가 원할 때 그는 쉽게 만듭니다. 남자가 원하지 않을 때 그는 복잡하게 만듭니다. 실수는 그 작은 조각들이 잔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조금밖에 제공하지 않는 사람에게 더 많이 노력할수록 그 조금이 더 용인됩니다. 그리고 그 조금이 정상이 될 때 당신은 당신의 가치를 잃어버립니다. 사랑은 결코 관심을 구걸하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은 결코 시간을 구걸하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은 결코 보이기 위해 자신을 지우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올바른 사람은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습니다. 올바른 사람은 당신에게 불안감을 주지 않습니다. 올바른 사람은 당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있음을 증명해야 한다고 느끼게 만들지 않습니다. 한 남자가 정말로 관심이 있을 때 당신은 평화를 느낍니다. 그렇지 않을 때 당신은 고통을 느낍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은 그 차이를 언제나 압니다. 진실은 남자를 유혹하는 것이 심리 게임이나 조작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가벼운 에너지와 존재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남자가 한 여자를 갈망하게 만드는 것은 그녀가 쫓아갈 때가 아니라 그녀가 자기 삶을 살 때입니다. 그녀가 자신의 삶, 자신의 빛, 자신의 꿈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그의 관심은 당신이 그를 좋아하지만 행복하기 위해 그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그가 깨달을 때 커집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 애정을 표현하는 여성에게는 극도로 매력적인 무언가가 있습니다. 관심을 보이는 것이 당신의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가치를 떨어뜨리는 것은 누군가를 기쁘게 하기 위해 당신의 본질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유혹은 당신이 언제 다가가야 할지 알 뿐만 아니라 숨을 쉬고 자신을 돌보기 위해 언제 물러나야 할지도 알 때 일어납니다. 두려워서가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주지 않을 때입니다. 남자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여성에게 매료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의 삶에서 자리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을 우선순위에 놓을수록 그는 당신을 정복하고 싶은 욕망을 더 많이 느낍니다. 눈을 마주치고 미소 짓고 관심을 보이지만 신비함을 유지하는 여성보다 더 거부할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숨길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세계, 자신의 루틴, 자신의 행복을 가진 사람으로 계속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침묵의 메시지는 나는 당신을 원하지만 나 자신도 원합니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력, 투자, 의지를 일깨우는 방법입니다. 누군가를 유혹하기 위해 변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단지 자신과 잘 지낼 때 당신이 누구였는지를 기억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가 혼란스러워 보일 때는 어떨까요? 감정이 느껴지는데 그의 행동이 흔들릴 때는요? 이런 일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감정을 느끼지만 그 강렬함을 다루는 방법을 모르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그는 헌신하고 싶은 마음과 상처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 또는 감정적 통제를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때때로 그가 멀어지는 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보호 본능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불안해하고 다그치고 통제하려고 하고 압박하면 이것은 그의 혼란을 증가시킵니다. 이런 역동성을 다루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의 불안함을 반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가 끌어당기면 당신은 받아들입니다. 그가 멀어지면 당신은 숨을 쉽니다. 그가 물어보면 당신은 답합니다. 그가 오래 걸리면 당신은 계속 삶을 삽니다. 감정적 통제는 냉담함이 아니라 성숙함입니다. 그것은 절망 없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존엄성을 잃지 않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평화를 유지할 때 그는 의식적이든 아니든 당신을 원한다면 명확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감정적인 공간이 연결이 올바른 방식으로 성장하도록 허용합니다. 불안함 없이, 두려움 없이, 서두름 없이, 압박 없이 침착한 사람이 확신을 끌어당깁니다. 하지만 당신이 자존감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이 모든 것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은 부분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받는 사랑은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는 사랑에 정비례합니다. 여자가 자신을 소중히 여길 때 남자는 즉시 그것을 인식하고 자신을 조정합니다. 일부는 힘을 인정하고 다가옵니다. 일부는 더 이상 조금밖에 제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물러납니다. 자존감은 오만함도 자부심도 냉담함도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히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받고 싶은 존중으로 자신을 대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 당신의 몸, 당신의 마음, 당신의 감정을 돌보는 것입니다.
어려워 보일까 두려워하지 않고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여성에게서 가치를 봅니다. 당신이 자신을 선택할 때 당신은 자석이 됩니다. 당신은 경쟁을 멈추고 구걸을 멈추고 작은 조각들 때문에 고통받는 것을 멈춥니다. 당신은 진동을 바꿉니다. 제발 나를 사랑해 주세요 대신 나는 나의 가치를 알고 있으며 그에 걸맞게 나를 대하는 사람만 받아들일 것입니다가 됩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어떤 말보다 훨씬 더 크게 말합니다. 그것은 남자가 당신을 보고 나는 이 여자를 가진 것이 행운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완벽해지려고 노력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온전하고 자신감 있고 충분한, 이것이 올바른 사랑이 길을 찾는 방식입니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느끼는가 라는 질문이 나는 이 남자와 무엇을 경험하고 싶은가 라는 질문으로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때때로 마음은 강렬함, 가슴 떨림, 의심, 불확실성에 아드레날린에 중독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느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지만 여전히 그가 당신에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직하게 스스로에게 물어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을 생각할 때 당신은 평화를 느끼나요? 아니면 혼란을 느끼나요? 당신은 가볍게 느껴지나요? 아니면 불안하게 느껴지나요? 당신은 선택받았다고 느끼나요? 아니면 끊임없이 경쟁하고 있다고 느끼나요? 사랑일 때 영혼은 이완됩니다. 욕망, 애정 결핍 또는 집착일 때 몸이 소리칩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모든 욕망이 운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마음은 잘 맞는 것이 아니라 익숙한 것을 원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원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방식으로 당신을 사랑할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신은 거의 상태에서 생존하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진짜를 경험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답은 당신이 당신의 사랑하는 삶에서 정말로 느끼고 싶은 것을 이해할 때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을 지치게 하는 사랑이 아니라 당신을 포용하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여성의 연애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가 있습니다. 언제 계속 노력할 가치가 있고 언제 놓아줄 때인지입니다. 상호성, 상호 노력, 진정한 관심, 발전, 배려가 있다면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관계는 완벽하지 않고 남자들은 항상 표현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며 괜찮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노력할 때 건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십 퍼센트를 줄 때 당신이 백 퍼센트를 주고 있다면 그것은 집착이 아니라 희생입니다. 당신이 항상 작은 조각들을 기다리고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자기 파괴입니다. 웃는 것보다 더 많이 고통받고 있다면 그것은 연결이 아니라 감정적 의존입니다. 놓아주는 것은 누군가를 경멸하는 것도 처벌하는 것도 자존심도 아닙니다. 놓아주는 것은 자기 존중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바라보며 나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닌 것에 맞추기 위해 나를 깎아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성이 자신을 선택할 때 우주는 빠르게 반응합니다. 때때로 남자는 변해서 당신의 가치를 깨닫고 진정으로 당신을 찾습니다. 또 다른 때에는 그는 사라지며 이것 또한 답입니다. 진실한 사람은 결코 잃지 않습니다. 길을 잃는 사람은 결코 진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당신을 생각한다면 어느 시점에서 삶은 가까워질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강력한 질문은 그가 돌아올까요가 아니라 그가 돌아올 때 나는 여전히 그를 원할까요? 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감정적 기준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거의 대 만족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존중의 부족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누구에게도 우선순위의 절반이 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올바른 남자는 성숙함을 선호하기 때문에 게임을 좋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당신에게서 안정감을 찾기 때문에 도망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머물고 싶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잃을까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매일 세부 사항에서 꾸준함 속에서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줍니다. 믿으세요. 당신을 보고 하나님, 운명, 우주에 당신의 존재에 대해 감사할 사람이 있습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당신을 사랑할 사람입니다. 올바른 사랑은 묶어두지 않고 안아줍니다. 병들게 하지 않고 치유합니다. 당신에게서 당신을 빼앗지 않고 당신에게 당신을 되돌려줍니다. 그러니 여기 있어 주셔서, 사랑 안에서 진화하기를 선택해 주셔서, 자신을 먼저 사랑하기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을 계속 믿으세요. 왜냐하면 올바른 사랑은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을 언제나 찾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면 저와 함께 계세요. 당신의 마음은 더 나은 나날을 경험하려고 합니다.